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3년 차에 올해 겨울에 출산 예정인 30대입니다. 제가 많은 사연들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하나 있어요. 세상에는 정말 힘든 사람들이 많다는 생각입니다. 조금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저는 여태껏 크게 힘든 일을 겪어본 적이 없어서 크게 고통을 겪어본 적도 없었어요. 그런데 집안에 사람 하나 잘못 들어오면 얼마나 힘든 줄 이번에야 뼈저리게 느껴봤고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을 흐린다는 말에 적극적으로 공감하는 바입니다. 아빠께서는 할아버지의 뜻을 이으셔 의사셨고 제 위에 있는 친오빠도 의사예요. 위에 언니가 또 있는데 언니는 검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언니 오빠와는 다른 길을 가게 되었어요. 부모님께서는 첫째, 둘째 자식들도 자리를 잡았으니 막내인 저도 분명 뭔가를 해낼 거라고 기대를 하셨었죠. 그러나 저는 패션 쪽에 관심이 많았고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습니다. 당연히 거칠게 반대를 하셨었죠. 딱 이렇게만 봐도 저희 집이 어떤 느낌인지 대충 짐작이 가시나요? 어렸을 때는 저희 집도 여느 가정집과 다름없이 화목하고 웃음이 가득했으나 진학을 앞둔 집안의 분위기는 정말 삭막했습니다. 특히 위에 언니 오빠들이야 부모님이 만족하실 만한 직업을 가졌으니 괜찮았지만 저는 달랐어요. 디자이너가 되겠다는 제 의견은 안중에도 없으셨고 절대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며 당장 의사나 변호사라도 하라고 하셨죠. 제가 성적이 나쁜 건 아니었고 좋은 편이었습니다. 다만 여태 부모님의 뜻대로 살았으니 내 미래는 내가 원하는 거 하겠다는 입장이었던 건데 그게 쉽지 않았어요. 많은 반대를 무릅쓰고 오빠의 도움으로 유학행을 선택했습니다. 이때 저도 욕을 많이 먹었지만 그걸 도와준 친오빠 역시 상당한 욕을 먹어야 했죠. 유학을 가서 많은 공부를 했고 세상이 결코 살아가기 쉽지 않다는 것도 배웠어요. 그래서 제게 유학했던 2년이란 시간은 어떤 값을 치러도 결코 바꿀 수 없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돌아와서 제가 원하는 패션 쪽 디자이너로 일을 할 수 있었고 나름 브랜드 쪽에서 알아주는 디자이너가 되었습니다. 제 나름대로 성공의 기준을 정해뒀는데 그 기준에 미치게 되었고 전 제 삶이 좋았죠. 그러나 부모님에게는 그저 철부지 막내딸이고 말썽이나 부리는 막내딸이 되었습니다. 더 슬픈 건 유학을 가서 지금의 남편과 알게 되었고 유학 시절 서로에게 참 많은 도움을 주고받으며 호감을 가졌어요. 거기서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었으나 2년이란 시간에는 제 돈만 있는 게 아니라 친오빠의 돈도 도움도 있었기에 연애나 할 시간은 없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남편에게 양해를 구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우리 서로가 호감이 있다고 느껴지는데 왜 사귀는 건 싫은 거야? 솔직히 상처도 받았고 당신이 나를 딱 그 정도로만 생각하나 싶어서 마음이 너무 안 좋거든. 그런 건 절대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 나는 그냥 내 문제일 뿐이야. 대충 얘기해서 알겠지만 집안 반대 무릅쓰고 유학길에 올랐을 때 막막했었는데 나 도와주고 응원해준 게 우리 친오빠잖아. 오빠가 그렇게 도와줬기 때문에 유학하는 시간 동안은 정말 공부에만 집중하고 싶어. 그런 이유였다면 진작 말해주지. 어차피 한국 들어가는 시기도 비슷하니까 여기서는 지금처럼 지내고 한국 들어가서 다시 시작해보자. 고마워, 이해해줘서 정말. 남편에게 솔직한 속내를 털어놨더니 오히려 더 좋은 말을 해줬고 저희 두 사람은 한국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은 후 진지하게 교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제가 만나는 남자가 성에 차지 않는다는 이유로 또 저를 반대했죠. 이 사람과 무려 5년간 연애를 했고 서로 공부하는 과정부터 시작해서 시작하는 과정 그리고 성공하는 과정까지 옆에서 지켜보고 응원한 사이인데 말입니다. 정말 속상했어요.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직업도 멋대로 정하고 하루아침에 유학 가버린 막내딸이 결혼이라도 원하는 집안과 해주길 바랬는데 그 뜻도 어겨버리니 정말 미운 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도 친오빠와 친언니는 늘 제게 이렇게 말을 해줬어요. 수정아, 너라도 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원하는 대로 지금처럼 꼭 그렇게만 살아. 우리가 알아서 도와줄 테니까. 알겠지? 솔직히 정략 결혼한 입장에서 마냥 행복한 순간만 있는 건 아니거든. 그리고 너희도 알겠지만 난 장남의 아들이 하나라 어깨가 참 무거운데 동생인 너희는 나보다는 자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래, 오빠 말이 맞아. 나도 부모님 뜻 거스르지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며 이렇게 바보처럼 살지만 수정이 너라도 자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언니는 너가 정말 디자이너로 성공한 지금 모습이 너무 대견스럽고 멋져 보여. 진짜? 늘 고마운 거 알지? 싸울 때는 아직도 죽일 듯 싸우지만 그래도 언니랑 오빠가 있어서 참 든든해. 아마 이 사람이랑 결혼하는 게 마지막 산일 것 같은데 이것도 잘 넘어봐야지. 도와줘라 정말. 다른 건 몰라도 결혼은 네 행복을 위해서라도 사랑하는 사람이랑 하는 게 맞아. 도와줄 테니까 걱정 마, 임마. 이제야 오빠 같네. 고맙다. 전 늘 말썽쟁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막내로 부모님께는 비춰졌지만 언니와 오빠랑은 늘 상의를 했고 이렇게 도움을 받으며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긴 반대 끝에 결국은 또 제가 부모님 뜻을 거스르고 남편과 결혼을 했어요. 제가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솔직히 너무 행복했습니다. 결혼이란 게 이렇게 좋은 거구나를 느끼며 하루하루를 살았어요. 시부모님은 제게 너무 잘해주셨고 남편은 말할 것도 없었죠. 그런 모습을 보며 부모님의 꽁꽁 얼어버린 마음도 점점 풀리게 되었습니다. 제 남편이지만 정말 대단할 정도로 노력을 많이 해줬어요. 남편과는 식사도 잘 하지 않으시려고 해서 마음이 늘 불편했는데 어느덧 아빠께서는 남편에게 먼저 연락해서 골프 치러 가자고 하시거나 식사하자는 말도 하셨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며 정말 다행이지 싶었고 시댁에 더 잘해야겠다 다짐했죠. 시부는 쓸데없는 말을 굳이 하지 않는 꽤 정직한 분이셨습니다. 무뚝뚝하지만 며느리인 제게는 너무 따뜻하신 분이었죠. 시모 역시도 비슷하셨어요. 이렇게 좋은 집안의 막내딸이 어떻게 우리 아들을 만났냐면서 저를 하늘에서 갓 내려온 천사라고 늘 칭하셨죠. 남편에게도 들어보지 못한 말인데 시부모님은 저를 그렇게 예뻐해 주셨습니다. 직업 특성상 갑자기 주말에 쉬다가도 나갈 때도 있고 야근이 많은 시즌들이 있는데 그럴 때면 시모는 저를 욕하지 않고 도시락까지 챙겨주셨어요. 제가 바쁘면 잘 안 챙겨 먹을 걸 알고 집 냉장고에도 맛있는 거 많이 해두시고 제가 그때그때 가지고 나가서 먹을 수 있도록 도시락도 따로 만들어 주셨죠. 처음에 이 도시락을 받고는 너무 감동을 받아서 눈물이 막 났었고 시모가 이렇게 해다 주시면 저는 무조건 귀찮아도 도시락 들고 다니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를 생각해서 해주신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해서요. 사이가 좋다 보니 시댁에도 자주 가는 편이었고 한번 가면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무슨 말을 하든 상황이 있든 시부모님은 적극적으로 제 편을 들어주셨죠. 이번에 수정이가 2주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일했잖아. 근데 하루는 얼마나 피곤했는지 소파도 아니고 거실 바닥에 외투도 안 벗고 그대로 자고 있는 거야. 화장도 안 지우고 자고 있어서 안쓰럽다고 생각하려고 하는 순간에 식탁을 보니까 컵라면 먹은 거랑 삼각김밥 먹은 게 있더라. 그래서 혼냈어 내가. 아, 뭐야. 왜 그런 말을 해. 매일 그러는 줄 아시겠네. 야, 준석아. 너무 배고픈데 피곤하니까 세상에 옷도 못 벗고 그냥 대충 컵라면으로 때우고 겨우 잠든 건데 그걸 혼내고 그러냐? 사람이 얼마나 피곤하면 그러겠어. 거기다 수정이 얘 힘들면 밥도 안 먹고 자는데 오죽 배가 고팠으면 그러고 라면을 먹었겠냐. 듣기에 짠해 죽겠는데 왜 혼내?
그러게 말이야. 너나 잘해 이 자식아. 내가 살면서 우리 며느리처럼 야무진 애를 본 적이 없어. 돈 있는 집안 막내라서 성격이 유별날까 걱정했는데 어디 그러기라냐. 너는 자식아 장가 진짜 잘 간 줄 알고 잘해. 그러게 말이야. 네가 어딜 가서 수정이 같은 여자를 만나겠어. 수정이니까 너랑 만나주는 거지. 아유. 어떻게 내 편은 하나도 없는 거야? 서러워서 못 살겠네. 그냥 당신이 우리 집 딸해. 내가 이 집 사위할 테니까. 그러게 왜 어머님 아버님도 헤아려 주시는데 남편이라는 사람은 모르냐고. 당신이 잘못한 거지 뭐. 늘 이런 식으로 저를 편들어 주셨고 저희 남편도 살짝 여우 같은 게 은근히 꼭 저렇게 말해서 저랑 시부모 사이를 더 좋게 만들어주곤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남편 덕분에 잘 지낼 수 있었던 건지도 몰라요. 남편이 본인을 낮추고 저를 높이는 걸 굉장히 잘했습니다. 시부모님들 앞에서 자연스럽게 늘 저런 식으로 말을 해줬고 덕분에 저는 더 완벽한 아내이자 며느리가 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평화는 깨졌습니다. 바로 남편의 남동생이 결혼하겠다고 여자친구를 시댁에 데리고 왔고 하필 이날 제가 일이 너무 바빠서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상황이라 못 갔어요. 너무너무 궁금했던 터라 시모에게도 남편에게도 전화를 해서 물어봤습니다. 어머님, 애비 동서는 잘 만나셨어요? 어, 만났는데 내가 남편 복에 자식 복은 없어도 며느리들 복은 있는 건지 막내도 아주 싹싹하고 괜찮더라. 아마 수정이 너랑도 잘 지낼 것 같아. 아, 정말요? 다행이에요. 오늘 일만 안 터졌어도 같이 보는 건데 너무 아쉬운 거 있죠? 일하는 내내 마음은 어머님 댁에 있어서 혼났어요, 아주. 그랬겠다, 정말로. 다음에는 꼭 같이 보자. 우리 수정이가 이제 맏며느리니까 그 전에 한 번은 봐야지. 시모랑 남편과 모두 통화를 했고 애비 동서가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아서 다행이었죠. 만약 저랑 트러블이 자꾸 생기면 좋지 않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지난 후 서방님은 모든 결혼 준비를 마치게 되었고 계속 시간이 어긋나서 못 보던 동서를 드디어 보게 되었습니다. 시모 그리고 동서와 저 이렇게 여자들끼리만 저녁을 먹기로 했고 대접을 했어요. 그렇게 딱 만난 동서를 보자마자 저는 기겁을 했고 반대로 저를 본 동서도 기겁을 했습니다. 저는 순간 너라는 말이 튀어나왔는데 동서가 잽싸게 말을 가로채버렸죠. 너?
아, 형님이라고 부르면 되는 거죠, 어머님? 형님, 정말 반가워요. 너무너무 만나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만나네요. 이제 예식이 2주 정도 남았는데 지금이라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아니, 너가 왜? 어? 뭐야, 둘이 아는 사이야? 네? 아는 사이라니요, 어머님. 오늘 형님 처음 보는데 형님 왜 그러세요? 제가 뭐 아는 분이랑 닮았나요? 너무 뻔뻔하게 말하는 동서를 보니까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우선 식사를 했고 중간에 제가 화장실을 가게 되어 자리를 비웠습니다. 볼일을 보고 나왔는데 딱 동서가 앞에 있더라고요. 최수정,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는 척 하지 말라고 알아들어? 네가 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 몰라도 친했던 사이도 아닌데 왜 아는 척을 하려고 해? 어? 야, 네가 똑바로 살았던 애면 내가 이러겠어? 너도 찔리니까 지금 여기까지 쫓아온 거 아니야? 서방님은 네 과거 다 알고도 결혼하겠다는 거야? 그럴 리가 없는데. 서방님 꽤 보수적인데? 아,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어떻게 되든 말든 네가 무슨 상관인지 진짜 적당히 해라. 차라리 빌지 그래? 그렇게 뻔뻔한 태도로 나오는 건 더 열받는데? 내가 정말 말하면 어쩌려고 그러시나? 우선 고민 좀 해봐야겠어. 서방님도 내 가족이라서 다치는 건 원치 않거든. 제가 화들짝 놀란 이유는 동서를 알기 때문이죠. 더 정확하게는 동서의 과거를 알아서였습니다. 제가 중학교를 다니고 있을 때 갑자기 저희 집 옆 옆 주택에 누가 이사를 왔었어요. 근데 논란이 있었죠. 내용이 길지만 간추리면 동선의 부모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기를 쳐서 번 돈으로 그렇게 좋은 집에서 이사를 해서 살았어요. 그리고 동서는 부잣집 외동딸 행세를 하며 학교를 다녔었죠. 세상에 비밀은 없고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치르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잖아요. 결국 그 부자 행세를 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기를 치던 동선의 부모님은 징역을 살게 되었고 동서는 하루아침에 소리소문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한동안 동네에서는 정말 난리도 아니었던 일이었는데 그랬던 동서가 눈앞에 나타나니 얼마나 놀라웠겠어요. 저는 이 사실을 알면서도 숨긴 건 옳지 않다고 판단했고 남편에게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오늘 동서를 봤는데 내가 알던 사람이더라고. 나 중학생 때 우리 동네로 이사 왔거든. 아, 집이 잘 산다고 하더니 역시 그랬구나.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근데 그게 다 동선의 부모님이 사기쳐서 번 돈으로 부자 행세하고 다니던 거였고, 동서도 학교에서 부잣집 외동딸로 살았거든. 그러다 동선의 부모님은 징역 가시고 동서는 하루아침에 소리소문도 없이 사라졌었지. 근데 그런 동서가 눈앞에 나타나서 너무 놀랐어. 이걸 서방님이랑 어머님, 아버님께 말해야 할 것 같아. 그럴 리가? 정말 잘 산다고 하던데 뭔가 비슷해서 착각한 거 아닐까?
아니래도 걔가 이름도 바꾸고 다 바꿨지만 못 바꾼 게 하나 있는데 얼굴도 뜯어 고쳤어. 본 모습은 남아있었고 무엇보다 목 뒤에 큰 점이 있었는데 그거 그대로 있었어. 그뿐이야? 나 화장실 가니까 쫓아와서 아무 말 하지 말라고 거의 협박하던데? 그게 정말이야? 아, 그럼 말하고 알아봐야지. 그렇게 결혼하게 두면 안 돼. 남편은 처음에는 믿지 못하는 눈치였지만 이어서 말하는 제 말을 듣고는 뭔가 이상하다고 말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부부는 시댁에 가서 서방님을 불러 이 사실을 말했어요. 제 얘기를 모두 듣고는 서방님이 발끈했죠. 그럴 리가 없어요. 제가 장인 장모님도 모두 만났었고 절대 그러실 분들이 아니에요. 뭔가 비슷한 사람들이랑 착각하셨겠죠. 저희 결혼할 때 비용도 그쪽에서 거의 부담하는데 사기로 징역 살다 온 사람들이 그 많은 돈이 어디 있겠어요? 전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사실을 말해준 거예요. 알면서도 모른 척하는 건 정말 아닌 것 같아서요. 다만 선택은 서방님이 하실 몫이겠죠. 저한테 따로 와서 그렇게 얘기까지 했으면 본인이라고 자백한 거나 다름없는데 그래도 못 믿겠다면 어쩔 수 없죠. 신중해야 해. 작정하고 속이면 왜 안 속겠어? 내일 당장 막내 불러서 다 같이 얘기하자. 결국 시부모는 신중할 문제라며 방방 뛰는 서방님을 진정시켰고 동서를 불러다가 다 같이 대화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다음날도 시댁에 와야 하는 상황이라 저희 부부는 시댁에서 하루를 묵었어요. 자고 있는데 누군가 저를 막 흔들어 깨웠고 눈 떠보니 동서였죠. 야, 너 내가 아무 말 하지 말라고 했지? 근데 다 말했더라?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우리 집이 아직도 그렇게 살 것 같아? 넌 내가 바보 같니? 그렇게 당당하면 가족들 앞에서 말해. 왜 자는 사람 방에 몰래 들어와서 이러고 있는 건데? 지금 네 모습 자체가 나 굉장히 두려워요. 무서워요 하고 있는 건 알지? 너 두고 보자. 내가 찍소리 안 하고 형님 대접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넌 가만둘 수 없겠다. 그래, 어디 두고 볼게. 최선을 다해봐. 동서는 가족들과의 대화에서 솔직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형님 말이 다 맞아요. 저는 너무 어려서 잘 몰랐었죠. 근데 원래 부유하게 살았었고 투자하다 뭐가 잘못되면서 사기로 넘어가셨다고 하더라고요. 부모님 그렇게 징역 사셨고 저는 지인분들 보호 아래 다른 곳에서 새 출발하면서 살았어요. 제게 너무 큰 상처고 충격이라 묻어뒀던 얘기예요. 또 저희 부모님이 억울한 부분이 있어서 말하는 것 자체가 싫었거든요. 속인 것 같아서 죄송해요. 거봐, 이 사람 그럴 사람 아니라고 했잖아. 살다 보면 억울한 일 당할 수도 있고 그렇게 높은 위치에 계시다 보면 억울하게 누명 쓰고 징역 갔다 올 수도 있지. 그게 뭔 대수야. 현재 이 사람이 중요하지. 평생 꼬리표 달고 살아야 할 이유는 없잖아.
동서의 눈물쇼에 온 가족의 마음은 의심에서 동정으로 바뀌게 되었고 이 결혼은 성사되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동서가 여전히 쇼를 한다는 생각이 있었기에 거리를 뒀고 남편에게도 절대 돈거래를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어요. 동서든 서방님이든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묘하게 시부모와 서방님이 저를 대하는 게 달라졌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촉이라는 게 있잖아요. 누가 봐도 제가 뭘 잘못한 것처럼 점점 변하는 게 느껴져서 기분이 불쾌했습니다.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고 있을 때쯤 시부 생신이라 오랜만에 온 가족이 모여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평소에도 동서는 시부모 옆에서 아주 여우짓을 잘했는데 이날도 역시 그러기에 대단하다고 속으로만 생각하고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모가 그날따라 뭔가 화가 잔뜩 나 있는데 겨우겨우 참는 것처럼 보여서 걱정스러웠죠. 시모는 뭔가를 말할 듯 말 듯 하다가 결국은 숟가락을 딱 내려놓고 제게 말했습니다. 수정이 너 나한테 거짓말한 거 있으면 솔직하게 말해. 지금이라도 말하면 내가 눈 감아줄 테니까. 정말 속에서 천불이 나서 밥을 못 먹겠네. 어허, 이 사람이 식사하는데 왜 그래? 따로 얘기를 하던가 해. 뭘 따로 얘기해? 여기 다 연관된 식구들 아니야? 저요? 어머님, 제가 뭐 잘못한 거 있나요? 저는 모르겠는데. 몰라? 네가 왜 몰라? 어? 너희 집 그렇게 잘 산다고 부유하다고 들었는데 아니라며. 막내 부모님 징역 살게 한 것도 결국 너희 부모님 때문이라며. 사람의 탈을 쓰고 그렇게 사는 거 아니다 너. 정말 실망했다. 대체 무슨 소리인지 영문을 알 수 없어서 어리둥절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동서가 무척 당황한 듯 동공 지진이 일어났고 시모를 말렸죠. 어머님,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우선 고정하시고 따로 말을 해보시죠. 뭘 따로 말해. 말할 것도 없지. 넌 억울하지도 않아? 어? 너희 부모님 옥살이 시키고 애네 집은 멀쩡히 저렇게 엘리트 집안이네 뭐네 하면서 살고 있는데? 동서가 지금 우리 집에 대해서 뭐 거짓말한 거야? 옥살이 시킨 게 우리 부모님이라고? 어이가 없네 진짜. 그럼 아니에요? 아니 우리 솔직해져 보죠. 솔직히 맞잖아요 형님. 제가 참고 살려고 했는데 억울해서 어머니께 살짝 말한 게 화근이었네요. 여태 왜 가족들이 저를 차갑게 대했는지에 대한 미스테리가 확 풀리는 동시에 순간 너무 열받는 겁니다. 안 그래도 밉상이던 저 동서가 없는 말까지 지어낸 게 너무 화가 났고 전 밥 먹던 숟가락을 동서 이마에 집어 던졌어요.
야, 네가 한설로 사면 뭐가 달라져? 한주연, 너 사람 잘못 건드렸어. 진짜 입 닥치고 조용히 살지 감히 누굴 건드려? 우리 부모님은 너희 부모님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 주연아, 세상이 만만하니? 너 명예훼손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다 뒷조사해서 어디 걸어줘봐. 너도 너희 부모님처럼 옥살이 좀 해볼래? 내가 최근에 하나 들은 게 있는데 너 애도 낳았다며? 그 애는 보육원에 있다던데 그렇게 살고 싶어? 뭐? 뭐라고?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거짓말 좀 하지 마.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서방님, 최근에 알았어요, 저도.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말씀드릴까 했는데, 예, 애도 낳았고 혼자 키우다 서방님이랑 결혼하려고 애 보육원에 버린 인간이에요. 대체 저랑 저희 부모님을 어떻게 보셨길래 저딴 거짓말을 믿고 이렇게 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전 더 이상 이런 미친 애랑 얼굴 마주보고 싶지 않네요. 알아서들 하고 사세요. 동서에 대한 남은 실체까지 까발려주자 이혼을 당했더라고요. 그리고 서방님과 시부모에게 얽힌 채무 관계에 대해서는 고소를 당했죠. 남편은 제게 무례하게 대한 본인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할 것을 요구했지만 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꽤 흐른 뒤에야 받아줬고 시부가 넉넉치 않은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제게 1,000만 원을 쥐어주시며 아이 낳을 때 필요한 것들을 사던가 쓰고 싶은 걸 쓰라며 진심으로 사과를 해주셨어요. 지금은 곧 태어날 아이와 남편만 생각하며 살고 있고 시부모와 서방님은 여전히 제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동서는 어디 가서 또 사기나 치고 다닐지 모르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